저 투자 지금 아예 안 하고 있어요.
아예.
네. 뭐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2021년도 말에 다 주식은 다 미국 주식은 다 정리해서 달러로 가지고 있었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의 비중도 조금 줄였어요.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시드머니가 이제 중요하다는 거에 대해서는 다들 이제 좀 아는데, 근데 이게 너무 작다 보니까 특히 이제 상대적으로 요즘에 이제 자산 가치가 막 많이 올라가면서 지금 이제 모으는 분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모아서 언제 그 뭐 돈이 되냐, 불려가면서 모으면 안 되냐, 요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이 시기는 더 중요해요. 네. 네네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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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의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본인이 하실 수 있는 능력이 되신다면은 그렇게 하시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죠.
네.
근데 저는 제 자신을 제가 잘 알거든요.
네.
저는 그렇게 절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만의 방법을 사용을 하는 거예요.
네.
뭐 우리가 아는 뭐 분들 중에 그렇게 부자 되신 분들 사실 있죠.
네. 네.
뭐 예를 들어 주식에 단타를 쳐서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내고 또 수익을 내고 뭐 하루에 막 3%의 수익을 내서 뭐 복리를 해서 뭐 어느 정도의 예, 뭐 그렇게 불릴 능력이 되시면은 그렇게 하시는 게 맞는데, 나는 과연 어떤 성향의 투자가 맞는가.
네. 1년에 막 10배씩 막 불리고 막. 네.
저 같은 경우는 계속 공부를 하고 지속적으로 책을 보고 유튜브를 보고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다가 깊숙하게 이렇게 칼을 갈다가 깊숙하게 찔러 넣는 거를 좋아하는 투자고, 저는 그렇게 해서 제가 부를 이뤘거든요.
음. 음.
근데 뭐 다양한 거 경험해 보는 것도 되게 좋지만 저는 짧은 시간 안에 결정을 내리는 거에서 이익을 본 적이 없어요.
음. 음.
그렇다 보니면 아무래도 좀 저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고 저에게 맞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죠.
네.
그 방법이 나쁘고 잘못된 방법은 아닙니다.
음.
그 방법도 취하셔도 돼요. 단 그 상황에 대해서 본인의 능력을 어느 정도 키우시고 하셔야 된다.
네. 음.
근데 그게 뭐 잘못된 방법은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어떻게 일반적으로는 황현희 씨의 어떤 그 방법이 좀 잘 맞다고 보세요? 일반적인 사람들에게는.
그러니까 제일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봐요.
네.
왜냐하면 일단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네.
우리가 의대 가고 뭐 로스쿨 가고 뭐 이런 거 왜 그러겠어요?
음.
시간 대비 받을 수 있는 노동값이 높기 때문에 좋은 전문직이나 뭐 이런 걸 선택하는 거잖아요.
음. 네. 음. 네.
아니면 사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뛰어난 사업, 남에게 편의성을 제고해서 남들이 내가 만든 것을 이용할 수 있게 해서 만들거나, 요 두 가지란 말입니다.
네. 네. 음.
지금 현재 우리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은 이제 투자는 그 이후에 이기고, 우리의 몸값을 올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서 그 몸값을 올리고 나서 시드머니를 모아서 그 투자를 진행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스타트업을 하신다든가 어떤 사업을 해서 한다고 하시는데, 근데 사실 이 능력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음.
이 능력은 저도 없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몸값을 높이는 방법을 선택을 해서 그 몸값을 충분히 높여서 거기서 아웃이 되고 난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한 거거든요.
네. 음. 음.
뭐 너는 개그맨이었으니까 가능했을 거지라고 얘기하는데, 일단 개그맨이 되는 것도 힘들었고요.
네.
개그맨 안에서도 이름을 알리고 얼굴을 알리는 것도 1%의 이야기예요.
거의 어렵죠.
예, 그것도 어려운 일이었지만 뭐 그렇게 얘기하신다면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
만약 저는 일반 직장을 다니고 있다면 저는 지금 대리운전 뛰었을 겁니다.
음. 음.
저의 경제력을 저는 알거든요.
음.
전 저의 책임감을 알기 때문에 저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비 오는 날 나가서 우산 팔 거고요.
음.
뭐 동대문에서 지게라도 질 거고 좀 밤에 대리운전이라도 뛸 겁니다.
음.
그럼 어떻게든 시드머니를 모아서 투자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저는 사업하는 게 능력이 전혀 없어요.
음.
전혀 없기 때문에 저는 그런 선택을 할 거예요.
음.
물론 사업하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본인이 뭐 이런 전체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사업에 대해서 능력이 있으시다면 뭐 그렇게 하시는 게 맞는 방법이죠. 부읽남 씨처럼.
네, 네.
예.
뭐 사람마다 또 가지고 있는 능력이 또 다르고.
그러니까 나를 알아야 돼요.
음.
나를 알아야 내가 어떤 투자가 나에게 맞는 방법이고 어떻게 내가 돈을 벌고 내가 뭘 잘하는지를 잘 알아야 예, 투자를 잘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려요.
네.
나에 맞는 성향이 있거든요.
음.
여자친구도 나한테 맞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예. 심지어 남자들도 난 맞는, 예, 우리 성향 맞는 사람들이 있고, 와, 쟤랑은 도저히 진짜 야, 이게 대화가 안 된다.
그렇죠. 친구들끼리도 성향이 있는데. 음. 음. 네.
이런 친구들도 있는 거. 그러면 이제 안 보게 되는 건데, 그러니까 그렇게 투자도 본인이 맞는 투자가 있는데 안 맞는 거면 그 걔네를 떠나 보내야죠.
네.
예.
아, 이거는 오래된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사업할 깜냥이 돼 보이냐고 물으면 아니라고 그러면은 몸값을 높이는 쪽으로 뭐 부업을 하시든 어떻게든 뭐 연봉을 높이는 방법을 좀 찾아야 되는 거죠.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렇죠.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었던 것 중에 나의 장점 50가지 적기 그런 것도 한번 해보는 것도 지금 이 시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네.
왜냐면 지금은 이제 뭔가 결정을 내려야 되는 시기는 아니기 때문에 예, 나에 대해서 좀 알고 나는 어떤 투자에 대해서 맞는지, 시드머니를 어떻게 모아야 될지, 소비를 어떻게 줄여야 될지 그거를 좀 고민해보는 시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면 요즘에 그 황현희 씨는 투자를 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저 투자 지금 아예 안 하고 있어요.
아예.
네.
어.
뭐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2021년도 말에 다 주식은 다 미국 주식은 다 정리해서 달러로 가지고 있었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의 비중도 조금 줄였어요.
네. 음. 음. 네.
조금 줄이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한 달에 뭐 일정 금액 얼마 이상을 샀는데 그 이제 가격을 조금 줄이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아직도 매달 사요.
네. 아, 사긴 사세요. 음.
조금씩 조금씩 매달 삽니다. 좀 또 이제 많이 올라왔죠.
음.
아이러니하게도 참, 예, 금리가 올라오니까 비트코인이 올라오는 이런 상황을 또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계속해서 하고 있고, 부동산은 뭐 계속해서 좀, 전 부동산 여자친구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예, 전 현대 예.
유부남이십니다. <laughs>
압구정 현대아파트 잠실주공 5단지, 여의도 시범단지, 동부이촌동 한강맨션이 제 여자친구라고 생각하고 계속 그들을 바라보고 있고 잘 지내고 있는지 연락하고, 예, 현재 호가 확인하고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지금 재건축 조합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고 어떤 단계까지 왔고, 그다음에 뭐 초과이익 환수제 <laughs> 같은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고 뭐 그런 상황이죠.
아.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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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음.
예. 왜냐?
걔네가 어떻게 될지 이제 알아야 걔네랑 데이트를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음.
계속 이렇게 밀당을 해야 걔네들이 왔을 때 걔랑 사귈 거 아닙니까?
네. 네.
내가 그걸 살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그런 아파트들, 재건축 관련된 아파트들, 그다음에 저는 뭐 이제 또 요즘에 경매 시장을 좀 많이 다니고 있잖아요.
음. 음. 네. 경매 쪽. 네.
경매 얘기 많이 했잖아요.
네.
그다음에 또 저희 아들이 또 바다를 좋아해요.
음.
그래서 아들이 바다를 좋아하니까 아, 바다 근처에 좋은 이제 바다를 아이와 손을 잡고 주말에 갈 수 있는 바다 근처에 숙소를 좀 사야겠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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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예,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왜냐면 그런 걸 바라보고 있죠.
뭐 세컨 하우스 같은 거.
지금 앞으로 이제 주 4일째 근무가 시작이 될 텐데, 에이, 그건 흐름입니다.
음.
예.
음.
이제 퇴근하고 5시, 6시 끝나면 목요일날 밤에 떠나서 목, 금, 토, 일 4일 어떻게 보면 이렇게 3일 반씩, 예.
음. 그렇죠. 3.5 일은 쉬는 거지 이제.
그렇죠.
예. 네.
3.5일이라고 3.5일 쉬어야 되는데, 그러면 서울에 3.5일 있다고 3.5일 또 서울에 있는다라는 건 저는 좀 잘 모르겠어요.
음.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쪽이랑도 네, 밀당을 하고 있다.
음.
왜냐면 나의 주말을 아이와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내가 돈을 주고 사는 거 아닙니까?
네. 음.
그 시간들을.
네.
저는 그것도 돈을 주고 사는 행위라고. 왜냐면 그거 거기 놀러 가려면 또 어디 뭐 예약해야 되고 이거 너무 귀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가의 상승도 볼 수 있고 내 시간도 아낄 수 있고 아이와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투자를 좀 한번 해보자.
음. 네.
물론 돈이 막 엄청난 상승을 봐서 막 이런 상승을 버는 투자도 좋은 투자겠지만 저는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 시간, 저는 이 시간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네. 음.
이 시간을 사는 행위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시간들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투자도 좀 지켜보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일상생활에 필요한 것과 이제 좀 자산 가치가 상승할 수 있을 거를 좀 같이 이제 교집합을 만들어 가지고 한번 찾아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게 저는 이제 코인 쪽을 좀 안 해가지고 왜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을 이제 계속 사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우리가 잘 한번 생각해 보면은 뭐 다른 생각을 하실지 몰라요. 이거 역시 제 생각입니다.
네.
뭐 현금은 종이에요.
네. 네.
쉽게 얘기해서 종이 쪼가리에다가 인쇄해가지고 나라에서 채권과 바꿔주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어떻게 되면 양쪽 하나라는 게 사실 별거 아니거든요. 채권을 나라에서 만들어서 우리의 신용을 팔면 거기에 이제 돈으로 찍어내가지고 돈을 다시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나 한번 좀 생각을 해보자. 옛날로 한번 돌아가서 조개 껍데기랑 우리 물물 교환했잖아요.
네.
조개 껍데기 이쁘니까 이거 어디서 났어?
네.
근데 나는 조개 껍데기를 구할 수가 없어. 그러면 나는 농사를 짓고 이러기 때문에 쌀과 바꿔줄게.
음.
나 조개 껍데기 줘.
네.
이런 식으로 이게 물물 교환, 이게 화폐의 시작이란 말이죠.
네.
그 다음에 계속 시간이 지나서 이제 금이라는 게 나와서 금은 또 돌덩어리예요.
음.
반짝반짝 빛나는 돌덩어리인데 드물어. 근데 너무 이쁘고 뭔가 가치가 있어 보여요.
네.
금이라는 것도 이제 갑자기 뭐 이제 가치가 이제 생겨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의 약속이란 말이죠. 갑자기 우리가 이 종이컵에다가 자, 지금부터 우리 이 전 세계는 말이죠.
네.
이 종이컵과 고기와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약속할게요. 이 우리의 약속이란 말이야.
네.
약속이 됐어요.
그렇죠.
그럼 이게 화폐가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사실 잘 생각해보면 이 현금도 종이에요.
음.
그러면 지금 현실의 세계에서 이런 물물 교환이 가능한 얘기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메타버스라는데 뭐 가상의 현실 세계, 막 AR, VR, XR 막 이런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고 그런 세계가 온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음.
자, 주식시장 우리 앱으로 거래하고 컴퓨터로 많이 하잖아요.
네.
HTMS 뭐 MTS 많이 하시는데 그거 우리 현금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숫자잖아요.
음. 숫자죠.
예.
음.
저 가끔 게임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죠.
기분이 묘해요. 그냥 숫자로만 표현돼 있고 사실 뭐 현물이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음. 음.
근데 은행이란 뭐 은행과 은행과의 뭐 숫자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이것도 숫자에 불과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아니죠. 음. 네.
근데 어느 정도 가치를 인정해 주고 있는 그런 숫자.
음. 음.
카드 포인트도 우리가 뭐 예를 들어 뭐 아시아나항공, 뭐 대한항공 마일리지 비행기표랑 바꿔주잖아요.
네. 음.
그거 그냥 마일리지 숫자를 주는 거예요.
음.
근데 그만큼의 가치를 부여해 주는 거잖아요. 그 숫자에.
네. 음.
카드 포인트 쓰면 카드 얼마 뭐 몇 퍼센트 붙습니다라는 것도 그 포인트에 대한 가치를 부여해서 어떤 몰 같은 데서 상품과 바꿔주는 거잖아요.
네.
왜냐? 거기에서 그 숫자의 의미를 부여해서 우리가 약속을 한 거니까.
음. 네. 약속을 했으니까.
자, 이제 그런 사회가 온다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그러면 거기에서 우리가 뭐 VR에서 가상세계에 이렇게 와 있고 뭐 우리 매트릭스 같은 거 생각해보면 그 가상현실이잖아요.
음.
막 이렇게 쓰고 있다고 하는데 현금을 여기 기계에다 넣습니까?
음.
현금을 넣어서 거기도 진짜 돈을 보내지는 않잖아요. 거기도 역시 뭔가가 약속이란 게 분명히 생긴다라는 거죠.
네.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좀 나라에서 이제 막고 있는 거지, 아마존에서 코인을 발행한다.
네.
그러면 사실 게임 끝이죠. 왜냐, 아마존에서 어떤 것든 거래가 가능하잖아요.
음. 음.
뭔가 거래가 가능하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상황.
네.
애플페이, 애플 코인, 테슬라 코인.
네. 음.
테슬라가 심지어 비트코인이랑 차를 바꿔준다라고 한번 얘기를 했었고, 그렇게 뭔가 그런 미래의 어떤 가상의 현실과 이런 상황에서 뭔가 쓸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내고 게임을 했을 때 게임, 자, 저희 게임 이 플랫폼은요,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시면은 게임을 해서 시간을 많이 보내서 뭐 이런 돈을 모아오잖아요.
네. 음. 음.
그럼 게임 아이템 이것과 바꿔드리겠습니다. 이것도 거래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걸 현금으로 내가 100달러 주고 샀던 아이템인데 이 코인을 계속 가지고 오면 100달러의 가치를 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미래 사회에서는 뭔가를 가치를 부여하고 누군가 약속을 하고 그만큼의 교환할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을 준다면 그것은 화폐로서 인정을 받는다는 것 아닌가요?
음. 네. 네.
지금은 물론 이해가 안 되고 그런 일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한번 나중을 생각해 보자는 거죠.
음. 미래.
네.
음.
왜 너 이 매달 사 모으냐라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미래에 바뀔 수도 엄청난 상승을 볼 수도 있는 이런 가치에 소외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네. 음.
아무런 대책을 세워놓지 않고 아무런 노력을 하고 있지 않으면 이게 비트코인이 앞으로 반감기가 오고 비트코인은 이제 제한된 한정된 재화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찍어내고 그 이후로 안 찍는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음.
그렇다면 그거를 살 수 있는 지금 환경이고 그다음에 뭐 물물 교환의 가치가 있고 나중에 그런 세상이 열린다면은 내가 그걸 안 사놓는다면 그때 이제 그 얘기가 나오죠. 살 걸, 팔 걸, 말 걸, 예, 껄무새가 또 나온다는 거죠.
네. 아, 그럴 수 있죠. 음. 음.
저는 라면의 법칙이라고 얘기해요.
음.
그때 비트코인을 샀더라면.
라면을 좋아하시네요.
<laughs> 아, 좋아요. 진짜 좋아요. 예. 점심 라면 드시죠. <laughs> 이게 뭐냐면 그 어떤 제가 웹툰에서 봤는데 어떤 꼬마가 뭐 산신령님이 나와가지고 막 너 소원이 무엇이냐 그러면 아, 저 2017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laughs> 음. 음.
너는 왜 2017년으로 돌아가고 싶으냐?
음.
아, 저는 그때 가서 코인을 살 거란 말이죠. 아, 그렇다면 너에게 소원을 들으자. 그 비트코인의 가격을 2017년의 가격으로 만들어주마 하고 뽕 터졌는데 얘가 살까?
네. 음.
<laughs> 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음. 아.
그 가격이 와도 못 산다라는 거죠. 지금 어차피 그때로 가도 못 산다라는 거예요.
음. 네.
마음이 그렇게 먹여져 있으면은.
음.
그러니까 이거 이쪽도 한번 저는 공부해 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
음.
그리고 저는 소외되기는 싫다.
소외되긴 싫다.
그리고 화폐라는 것은 언제든 변한다.
음.
사실 달러가 기축통화잖아요.
음.
전 세계에서.
네.
근데 이것도 사실 이 패권이 언제 어떻게 될 줄은 저는 모른다라고 생각해요.
뭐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
그러니까 소외되고 싶지 않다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거는 저도 뭐 나쁘지 않은 개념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유 갑자기 뭐 2030 뭐 그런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뭐 알트코인 뭐 이런 잡코인에 막 가지고 계신 재산의 뭐 90%에서 100% 뭐라고 저는 그런 투자를 전혀, 제가 가지고 있는 총 자산의 5% 정도도 아니에요.
아, 뭐 여기에 막 올인하라 뭐 이런 건 아니니까요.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한 달에 제가 벌고 있는 수입의 한 30분의 1 정도를 넣습니다.
음. 음.
30분의 1 정도를, 예, 30분의 1 정도를 코인을 매달 조금씩 조금씩, 왜냐면 코인은 쪼개서 살 수 있으니까요.
조금 조금씩 그냥. 음.
조금씩 조금씩 사 모으고 있고, 지금 요즘에 많이 올라서 거의 뭐 마이너스가 꽤 됐었다가 지금 뭐 훨씬 더 그 위로 올라온 그런 상황이죠.
네. 음. 네.
그리고 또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예, 그건 모르는 거니까요.
음. 네. 현금을 이제 많이 가지고 이제 계시고 있는 거잖아요. 계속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게 한 언제 정도쯤 되면 이제 내가 이제 다시 한번 좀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제 아직은 뭐 막연하겠지만 뭐 대략 생각하고 있는 어떤 시기가 있으세요?
네네네. 네네네. 지금 아파트는 계속 좀 째려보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애하듯이 아, 그건 모르겠어요.
음. 음. 다음은 부동산 쪽으로. 미국 주식도 옛날에 좀 하셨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말씀도 좀 드릴 건데 주식은 지금 좀 알 수 없는 시기. 그러니까 지금 주식은 초보자가 투자하기는 정말 어려운 시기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금리도 지금 거의 뭐 상방을 거의 다 찍었고, 근데 요 다음 스텝은 어떻게 갈지 좀 봐야겠죠.
네. 음. 네.
연준에서 어떻게 얘기하고 뭐 이런 상황을.
네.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 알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코로나 19의 그 엄청난 하락장에 저는 투자를 했었는데 그런 하락장이 또 오지 않으리라는 법은 저는 없다라고 보거든요.
네. 음.
그 모든 가능성을 열고 생각을 해야 되겠지만, 지금 국내 주식장도 굉장히 좀 좋게 흐름이 가고 있어요.
네. 음. 네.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2008년에 베어스턴스인가요?
네.
그 은행이 파산이 나고 나서 똑같아요. 이번에는 일요일 날 발표 났어요. 나라에서 뱅크런을 막아주기 위해서 뭐 예금자 보호를 해주겠다라고 발표가 나고 3개월 동안 주식이 올랐어요.
네. 음.
그리고 나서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 3개월 후에 발생했거든요.
음. 네.
그리고 나서 대폭락.
음.
완전 전 세계 금융 위기가 왔죠.
음.
왜냐면 이제 그 이후로 이제 줄도산 얘기가 나오면서 뭐 금융이 이제 파산했다, 뭐 이 시스템이 마비가 된다부터 막 진짜 전 세계가 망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사실 비슷했어요. SVB 실리콘밸리 은행이 뭐 망한다고 했을 때 다 이번에도 일요일 날 나와서 다 막겠다.
음. 음.
다 뱅크런 일어나지 않게 모든 다 예금자 보호를 해주겠다.
네.
그리고 나서 CS 사건이 터지고 역시 뭐 나라에서 인수를 하고 어느 기업에서 인수를 하고 뭐 다 예금자 보호를 해주겠다라고 막았는데 도이치뱅크는 뭐 썰만 있었지만 좀 위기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지금 상업용 부동산도 위기가 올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다 잘 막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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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주식이 지금 한 달 반 가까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네.
저번에도 아까도 말씀드렸죠. 서브프라임 모기지는 3개월 후에 터지면서 갑자기 저는 이런 상황들을 다 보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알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음.
주식도. 그래서 주식을 저는 지금 제 돈을 주식에다는 못 넣겠어요. 그러니까 초보자인 우리들은 이런 지점들을 리스크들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음.
물론 저는 되게 보수적인 투자자가 맞습니다.
네.
보수적으로 좀 지켜볼 필요가, 내 피땀 눈물을 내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내 몸값을 키워서 10년 넘게 모았던 시드머니를 이런 거에다 날리면 안 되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히 좀 접근을 하는 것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주식은 저는 아직까지는 투자를 못 하겠다라는 게 저의 결론이고, 그렇다면 이제 부동산 쪽을 계속 좀 바라보고 있는데 부동산이 요 정도로 마무리가 된다.
네. 음. 네. 음. 음.
물론 다 연관이 있습니다.
네.
주식이 더 떨어지면 부동산도 이제 더 심각한 상황이, 예.
음. 네. 한 번 더 올 수 있죠.
물론 주식이 더 선반영 되겠지만 그 이후에 뭐 부동산도 그래서 저는 이제 주식과 부동산을 다 좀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있어요.
음. 음. 기다려서 뭐 조금 뭐 올라가는 걸 놓치더라도 상관이 없다.
예. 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돈 벌 수 있는 시장이 아닙니다.
음.
이거 놓치면 그건 제 시장이 아니에요. 그건 저는 그래서 뭐 놓쳤어.
그렇죠.
이 괴로운 게 아니라 이거 역시 내가 돈 벌 수 있는 시장이 아니었구나.
음. 음.
정확하게 내 흐름에 맞춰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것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채널에 이제 젊은 분들, 이제 막 사회 초년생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제 막 투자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뭐 오늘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좀 뭔가 따뜻한 조언이나 한마디 해주실 게 있다면요.
네네. 네. 좀 마지막에는 좀 센 얘기를 좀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약하지 않았는데 오늘.
예, 그래요?
투자하실 때 부모님 말 듣지 말라는 말을 꼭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아, 아, 네.
예, 부모님의 투자 시기와 저희의 투자 시기는 완전 다릅니다.
네.
주식 투자하지 말고 사업하지 말고 적금 들고 예금 들고 그리고 돈 차곡차곡 모아서 따박따박, 예, 따박따박 차곡차곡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 보통은 뭘 하지 말라고 하시죠, 보통. 네.
이제 그 시대는 아닙니다.
네.
그때는 금리가 15%에서 20% 많이 받으면 뭐 25% 막 이런 시기였기 때문에 그때 1억만 넣어도 뭐 한번 160만 원씩 나오던 시기.
네. 네.
그때 160만 원이면 사실 살던 세계예요. 그때 당시에는 이 근로소득, 노동소득만 가지고 우리는 지독히도 노동소득만을 굉장히 강조해 왔어요.
네.
왜냐면 그래도 살 수 있었으니까요, 그동안은.
네. 음.
근데 지금은 완벽하게 노동소득만으로 지탱할 수 없는 사회입니다.
음.
소득이 많습니다. 이자소득, 배당소득, 주식, 뭐 투자소득, 뭐 부동산소득, 임대소득 이런 많은 소득 중에 우리는 왜 항상 노동소득만을
네. 네.
강요받아 왔을지에 대해서 한번 좀 고민해 봐야 되는 시기가 왔거든요.
음. 음.
왜냐? 노동만으로 지탱할 수 있는 시대가 미래에 열리지는 않는다.
음. 네.
이제 AI가 발전하고 지금 실제로 고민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제 친한 세무사랑 회계사 친구들, 뭐 변호사 친구들 이제 고민하더라고요.
음.
AI가 들어오면 실제로 세무사들 3.3%라는 3.3이라는 그 앱이 나오고 나서 굉장히 오이씨 이 뭐야 막 이렇게 고민하는 친구들도 많아요.
이제 어떻게 되냐 이제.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고소득을 거둘 수 있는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노동으로서만 내 삶을 지탱하는 것은 맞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네. 음.
부모님이 그동안 얘기하셨던 노동소득만을 강요하는 그 시기, 그 시기는 이제 떨쳐버리셔야 된다.
음. 네.
그래서 부모님 말 듣고 투자하시면 이젠 안 된다.
음.
내가 내 스스로를 자립하고 독립할 수 있는 완벽한 그 상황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다.
음.
그렇게 좀 젊은 청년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공부 많이 하셔야지 되는 게 투자라는 거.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서울대 가려고 12년 공부하듯이 우리도 투자 공부하는 것도 정말 수년에 걸쳐서 그리고 어찌 보면 평생에 걸쳐서 해야 된다는 거를 꼭 명심하시고 공부 많이 하시고 이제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 그 공부가 재밌어야 됩니다.
아, 그렇죠.
예.
아, 그래야죠. 그거는.
그렇죠.
네.
그리고 재밌습니다. 근데 이제 성과가 나오면 더 재밌습니다.
돈 버는 거. 아, 그렇죠.
자기 개발의 시기입니다. 내가 뭘 잘하는지, 내 다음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이제 계획을 세우고 약간 좀 마음을 다져가는 그런 시기로 여겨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 네. 그래서 황현희님 나중에 이제 투자하실 때는 또 나오셔가지고 또 이제 시작합니다라고 또 얘기를 해주실 테니까 또 그때까지 또 저희 공부 열심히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나올게요. 나와서 얘기할게요. 저 투자했습니다라고. 예, 예, 예. 네네네. 네.
다시 한번 나와주신 황현희님 감사드립니다.
네. 출연료 얼마인가요?
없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